밖에도 막 자리가 있다.
근데 뭐든지 배가 좀 고프게 만들어야 돼.
맞아요.
그래야 이 맛이 있지.
아, 당신 안경 있었어?
어? 아니, 됐어.
네. 아니요, 반나절인데, 이거 반나절이 우리가.
미쳤다. 얼굴을 왜 내놔?
가지고 어떤 공직생활에서 문제가 딱 생기면.
남자들도.
좀 저쪽 있어, 이거.
찍었어.
야야.
왠지 뭘 줄 줄 알고 왔는데 안 주니까.
모자이크 처리?
아니, 선글라스 낀 건 안 해요. 안녕하세요. 부모님 모시고
<laughs> 모자이크 처리해 그래도.
군산에 왔어요. 여기 일단은 바닷가 좀 보여드릴게요.
어?
줘봐봐.
돌리면 되지.
이것 때문에 나가고 무슨 그래서 금으로 했다니까
자, 보이시나요? 바다가.
그물에 있네.
너 때문에. 저 봐봐.
이제 이리 서봐.
저희 이모, 엄마, 저희 아빠
내가 있어 그거 있대.
이리 서봐.
같이 왔고요.
찍어줄게, 이제.
그래 찍어줘.
항상 여행 다닐 때 이모님 모시고 다닌답니다.
아니 나 그래서 했다니까.
찍어줄게.
아빠가 이모랑 엄마 사진 찍어주는 거고, 여기 있네요. 반쪽이 씨 인사하세요.
저거 가져온다는데 왜 안 가져왔지?
오, 후후후후.
어, 내 안 가져와 버렸어. 잊어버리고.
자,
저거 나 집에 있는데, 아, 나가면 저거
바닷가 있고.
이것도 대단하시다.
이제 늙으니까 잊어버렸다. 하나 좀 찍어.
알겠습니다.
독사진?
응.
아 독사진 찍으래.
어머니 나와주세요.
독사진 찍어.
뭐 모델이야 모델.
안녕하세요.
<laughs>
하늘도 한번 쳐다봐 주세요.
뭐하네? 아 누가?
이쪽 쳐다봐 주세요.
여기 쳐다보래.
예, 이모 쳐다, 이모 쪽, 어머니 쪽
어디 하와이에서 온 사람 같는데?
저희
쳐다봐. 아니, 아버지가 그렇게 쓰시고 어머니가 이쪽으로 서서 아버지 좀 쳐다봐요. 예, 그렇게 반대로, 어머니 반대로 돌아. 어머니는 반대로 돌아, 반대로. 예, 올라와요.
아, 반대로.
예, 그렇게. 그렇게 해갖고, 예, 그렇게 해갖고 자, 이렇게
아, 멋있다. 아이, 엄마 좀 봐봐.
응?
됐어요.
엄마 아빠 좀 찍어라.
아, 딱 좋아요. 이제 막
찍고 있어 지금.
아, 찍고 있어.
살짝 아버님이 이렇게 어머니랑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돌려요.
왜 저래? 아니, 신혼부부
이렇게. 이렇게 살짝 돌려요.
와, 멋있다.
사진 찍어요.
진짜 멋있다.
어머니 모자 좀 만져봐요. 모자. 오케이. 오케이.
어우, 진짜.
너무 쳐다보세요. 살짝 붙어봐요. 두 분이서. 찍을게요. 하나, 둘.
아니야, 어디로 안 가.
아니, 우리가 그러지
저기 박물관 가려고요. 저.
자, 갑시다.
말고 이렇게 하나 찍자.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안 막혔어 여기.
막혀있는 거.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쪽 건물로 가야 되는데?
얘도 막혔어?
예. 네.
네.
LBG 수륙 양용차요.
우와, 수륙 양용차.
옛날 훈련했대.
우리가 이걸 타고 맨날.
오. 자.
그것도 몇천 들어가.
찍으려고. 이런 거는.
아, 여기에 나왔대?
이 뭐 하는 데인데?
아, 영화 촬영.
영화에 나왔대.
사진 찍어줘?
아니, 나는 안 찍어줘도 돼.
와, 대박이다. 진짜.
아, 그렇다.
지금 가면 얼마나 기다립니까?